이게 반갑짜리 죽은 생선인데 신선하길 바래요. 차라리 제가 바다에서 막 건져다 드릴까요?
도련님, 이분이 바로 찾고 계시던 생명의 은인입니다.
장사 끝났습니다. 내일 일찍 오세요.
그렇다면 이 생선 가게를 제가 사겠습니다. 이 돈이면 충분할까요?
평생 생선 냄새만 맡다 끝날 줄 알았는데 내 인생에도 대박이 터질 줄이야.
그때 바닷가에서 저를 구해주신 거, 이 돈은 제 작은 감사의 마음입니다.
돈은 필요 없어요.
도련님, 이 여자 만만치 않습니다. 돈도 안 받는다니 혹시 다른 속셈이?
사람 구할 때 돈 생각하고 구한 게 아니거든요.
저는 남에게 빚지는 걸 싫어합니다. 어쨌든 당신은 제 생명의 은인이에요. 이렇게 하죠. 마침 간병인이 필요한데 조건은 당신이 정하세요. 적어도 이렇게 힘든 생활은 이제 안 해도 되잖아요.
생선 잡는 건 자신 있어도 사람 돌보는 건 자신이 없어요.
월급 1,000만 원, 집도 차도 제공, 주 3일 휴무에 4대 보험까지, 이런 조건 어디 가서 못 들어요.
그럼 앞으로는 그냥 예린이라고 불러주세요.
간병인의 하루가 시작되고
아, 그런데 이 다리 정말 감각이 없으신가 봐요.
예린 씨, 도련님 발 씻는데 뜨거운 물을 쓰다니 제정신이에요?
그런데 이 좋은 냄새는 뭐지?
제가 산 꽃이에요. 예쁘죠?
다가오지 마요.
이 집은 왜 이렇게 죽은 기운만 가득한 거예요? 살아있는 게 있어야죠. 제가 시간이 나면 정원 가득 꽃을 심고 연못까지 파서 물고기도 길러드릴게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도련님은 꽃가루만 닿아도 숨을 못 쉬신다고요. 오늘 큰일 날 뻔했습니다. 다른 활동으로 바꾸시죠.
괜찮아요. 그리고 정원에 연못 파는 거 준비해주세요.
지훈아, 다리도 못 쓰는 주제에 연못을 파겠다고? 내가 주주총회까지 버티지 못하면 우리 남편이 회장 자리 독차지하는 거야.
주주총회도 시작 안 했는데 뭘 그리 급해하시나요?
사실 나도 내 덕 좀 봤지. 내가 그때 차도 집도 지분도 퍼주지만 않았어도 내 사고 이후에 그게 전부 내 손에 들어오진 않았을 거다. 결국 형수도 내 여자가 됐고.
둘 다 뻔뻔하기로는 둘째가라면 서럽겠네. 하나는 뻔뻔하고 하나는 염치 없고 둘 다 나가.
뭐야, 네가 뭔데 우리 집안일에 참견이야?
이분은 제 약혼자예요. 이 분말이 곧 제 말입니다.
약혼자라니 웃기고 있네. 피부도 거칠고 말투도 싸구려네. 그런 여자가 널 돌본다니 오히려 잘 됐어. 주주총회 내 몸 상태로는 꿈도 꾸지 마.
그리고 맞이한 주주총회 날.
사장님, 큰일입니다. 발표 자료가 전부 삭제됐습니다.
그럼 이번 주총 발표는 우리 남편이 해야겠네.
하지만 바로 그 순간
죄송합니다. 늦었습니다. 더 자세한 사업 전략을 준비해왔습니다. 오늘은 제가 대신 발표하겠습니다.
사업 보고는 문제없이 끝이 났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 질문해주세요.
말도 안 돼. 분명 내가 지웠는데.
권력을 위해 이런 짓까지 하다니 GS그룹 회장은 이런 사람이어서는 안 됩니다. 저는 이지훈 사장을 지지합니다.
이런 미친 여자, 나 너랑 이혼할 거야.
여보, 제발.
이런 건 어떻게 아신 거죠?
자료 복구 정도는 별거 아니에요. 사실 저 명문대 컴퓨터공학과 출신입니다. 이 정도 문제는 제겐 식은 죽 먹기죠.
도련님, 조사해온 예린 씨의 자료입니다.
정말 당신이었군요. 5억 줄 테니 나랑 결혼해요.
뭐라고요?
여자는 황당한 표정을 짓습니다.
일부러 때린 거 아니에요. 전 제 실력으로 사는 사람이에요. 몸값 흥정은 안 해요.
남자는 뜻밖의 제안을 합니다.
위장 결혼이에요. 1년 후 바로 이혼하는 거죠.
가짜 결혼은 더더욱 안 돼요. 만약 당신이 제 미모에 빠지면 어떡해요?
사실 진짜 당신 얼굴 때문이에요.
여자는 사진을 보며 놀랍니다.
이 사진 내가 찍은 적 없는데요?
이 사람이 왜 저랑 똑같이 생겼어요?
그 사람은 제 약혼자예요.
과거를 설명하는데
송 회장님, 저희 아버지가 투자 실패로 돌아가셨습니다. 회사 자금줄이 완전히 끊겼습니다. 부디 두 집안의 혼약을 봐서라도 도와주십시오.
파산 직전 주제에 감히 혼약을 말해? 내가 지금 우리 지연이랑 어울린다고 생각해? 혼약은 취소다. 당장 꺼져라.
저는 동의 못합니다. 아버지, 사람이 그러면 안 되죠. 집안이 어떻게 되든 우리가 약속한 건 지켜야죠. 그럼 굳이 저를 찾아서 간병시킨 것도 약혼녀랑 닮아서였나요?
몇 년 전 약혼녀는 실종됐습니다. 그런데 송 회장님이 그의 여동생을 대신 혼약 이행자로 내세우려 해서 그래서 당신한테 부탁드린 겁니다. 이해하시겠죠?
재벌가 첫사랑 대역이라니 드라마에서나 보던 건데.
여기 5억 그리고 해운대 오션뷰 아파트 등기해요. 내가 정말 원치 않는다면?
할게요. 걱정 마세요. 제법인데요.
얼굴만 닮아선 부족합니다. 지금부터 수업 들어갈게요. 송지연은 어릴 때부터 다도를 배웠어요. 이게 제일 좋아하는 차죠.
이게 무슨 맛이야?
좋은 차는 천천히 음미해야죠. 방금 마신 게 100g에 3,500만 원.
뭐요? 차라리 밀크티 35,000 잔 마시겠네.
본격적인 훈련이 시작됩니다.
꼭 이렇게 입어야 돼요?
가슴 펴고 배 집어넣고 고개 들어요. 송 회장 집안 사람답게 자세가 중요해요. 외우라고 한 거 다 외웠죠?
네.
제일 좋아하는 색은?
화이트.
제일 좋아하는 계절은?
여름.
제일 좋아하는 과일은?
복숭아.
좋아요. 점점 닮아가네요. 약속 자리에서 망치지만 않으면 돼요.
걱정 마요, 지훈 오빠.
약속 당일.
그런데 지훈 오빠가 정말 저랑 결혼해줄까요?
파산 위기 때도 내 언니 덕에 혼약이 유지됐어. 이제 언니가 없으니 내가 대신해야지.
아빠, 언니는 단지 실종된 거예요. 돌아올 수도 있다고요. 만약 언니가 알면 제가 언니 자리를 빼앗은 거잖아요.
그건 내 언니 복이 없는 거지. 됐다. 이 얘기는 끝이다.
죄송합니다. 늦었습니다.
지훈아, 곧 가족 될 건데 격식 차릴 게 뭐 있냐?
오늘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그동안 지연이를 찾고 있었는데 얼마 전 드디어 찾았습니다. 그래서 저와 지연이의 혼약은 그대로 유지됩니다.
말도 안 돼. 언니는 분명.
누군가 문을 열고 들어옵니다.
아빠, 그리고 동생 오랜만이야.
언니?
왜 그래? 언니 돌아온 거 반갑지 않아?
아, 아니. 언니 돌아와서 너무 기뻐.
그럼 뭘 그렇게 떨어? 설마 내가 바다에 빠졌던 날 내 짓은 아니겠지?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엘리베이터 인원 초과.
면접 늦으면 안 돼서요. 죄송해요.
결국 사장을 밀어버리네요.
사장님한테 신뢰까지 하고 면접을 본다고? 좋아. 저 여자를 혼내주면 사장님 눈에 들겠지.
어디로 가면 면접장이죠?
앞 좀 똑바로 보고 다니세요. 면접 보러 온 거야?
무슨 일이야?
그때 사장이 나타납니다.
사장님, 이 여자는 대학도 못 나온 생선 장수예요. 면접 보러 온 게 아니라 분명 말썽 부리러 온 겁니다. 어서 나가.
우리 회사가 언제부터 학벌 따지고 사람 뽑았나? 자네 이름이 미선이라고 했나? 앞으로 회사에서 헛소리하면 벌금 20만 원이야. 당신은 합격입니다. 따라오시죠.
사장님이 일부러 저 여자를 뽑으신 거겠지? 근데 아까 사장님이 내 이름 부르셨어. 분명 날 좋아하시는 거야. 사장 부인 자리 따놓은 당상이지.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여보, 내 다리 겨우 나왔는데 날 밀쳐버리다니. 근데 회사에선 왜 모르는 척해?
미안해요. 아까는 급해서.
사과하고 싶으면 좋은 방법이 있어. 다음 주 창립 기념 파티에서 우리 관계 공개하는 거 어때?
일단 일부터 하고 생각해 볼게요.
정체를 모르는 직원들의 괴롭힘이 시작됩니다.
퇴근이다.
야, 신입 샘플 좀 옮겨와.
제 업무 아닌데요. 선배님이 하시죠.
뭐, 네가 감히? 난 곧 사장님 부인이 될 사람이야.
사장님, 제가 도와달라 했는데 이 후배가 대들어서 무서워요.
내 월급을 이 친구한테 주면 기꺼이 할걸? 아, 참고로 난 이미 결혼했으니까 거리 좀 두자. 또 이러면 잘리는 건 너야.
충격에 빠진 미선.
뭐, 사장님이 결혼했다고?
전 퇴근할게요. 미래의 사장 부인님.
분노에 불타는 미선.
이주임님, 이건 사장님이 부인을 위해 해외에서 공수한 드레스예요. 다른 사람 손 안 타게 꼭 전달해 주세요.
드레스를 받자 미선은 사악하게 웃습니다.
예린아, 전엔 내가 잘못했어. 내일 창립 파티잖아. 이 드레스 줄게. 받아줘. 안 받으면 날 용서하지 않는 거니까.
알았어요. 받을게요.
꼭 입어야 돼. 그래야 내가 살지.
드디어 창립 파티 날.
와, 드레스 진짜 예쁘다.
어쩜 저렇게 잘 어울리지?
뭐야? 그건 사장님 부인 드레스인데 내가 훔쳐 입은 거야?
뭐라고요? 언니가 준 거잖아요.
무슨 일이야?
사장님, 예린이가 부인 드레스 훔쳐 입었어요. 이런 사람 회사에 두면 안 됩니다. 당장 자르세요.
맞아. 이런 신보 나쁜 사람은 두면 안 되지.
들었지? 너 잘렸어.
잘린 건 바로 너야.
네, 제가요. 사장님, 예린이가.
이 드레스, 맞아. 내가 아내 위해 준비한 거야. 예린이가 바로 내 아내인데 자기 옷 입는 게 뭐가 문제야?
장내가 발칵 뒤집힙니다.
뭐, 사장 부인이라고?
내 아내를 모욕하고 괴롭힌 건 너지. 당장 짐 싸.
사장님, 제가 잘못했어요. 제발 한 번만.
진짜 사모님의 반격은 통쾌했습니다. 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역시 이런 옷이 일할 때 제일 편하네.
가시면 안 됩니다. 아직 20억 프로젝트 승인 대기 중이에요.
고작 20억짜리는 내가 알아서 해. 난 남편이랑 봉사활동 약속이 있어.
청소부 복장으로 봉사활동을 시작하는데
어이, 청소부, 이거나 주워.
함부로 버리네. 개념 챙기고 살아라.
감히 나한테 버린 거야? 언니? 언니 맞아? 왜 길거리 청소를 하고 있어?
온갖 장신구 달고 나왔네. 꼭 시장 마네킹 같다.
웃기고 있네. GS그룹 알아? 우리 남편이 곧 대형 프로젝트 계약 따낸다고.
20억짜리?
그걸 어떻게 알아? 어쨌든 난 언니처럼 매일 땡볕에서 길바닥 쓸진 않을 거거든. 그렇게 햇볕 쬐다 늙어가면 누가 찾을까?
누가 안 찾는다고 했나? 내가 바로 이 사람 남편이다.
청소부 주제에 재벌 사장 코스프레라니 딱 천생연분이네. 근데 왜 결혼한 걸 숨겼어? 창피했어?
아니, 남편이 바빠서 얘기 못했을 뿐이야.
그럼 이번 주말 가족 모임에 꼭 데려와.
걱정 마, 반드시 갈게.
고급 식당 가족들이 모였다.
늦어서 죄송해요. 제 남편입니다.
우와, 인물 좋네.
잘생겼다.
모르는 사람 보면 무슨 대단한 사람인 줄 알겠다. 미안하단 말로 다 넘어갈 줄 알아?
급한 일이 있어 늦었습니다. 대신 준비한 선물입니다.
할머니, 이건 건강식품이고요. 외삼촌, 좋은 와인이에요. 아, 여기까지가 선물이에요.
대단한 것처럼 굴더니 별거 없네. 다들 몰랐죠? 언니 남편은 그냥 청소부예요. 친척이니까 말인데 형부, 술 한잔 따라봐요. 우리 남편 오면 경비원 자리 하나는 만들어줄게요. 길거리 청소보단 낫잖아요.
건배는 내가 먼저 하지.
언니, 나 무시해. 잘 됐다. 여보 왔네. 이제 끝장이야, 여보.
이사장님 왜 여기 계십니까?
김 사장이 20억 프로젝트 한다고 하던데?
무슨 말씀을 이사장님이 원하시면 바로 드려야죠.
여보, 저 사람은 그냥 청소부라니까 왜 양보를 해?
닥쳐, 바보야. 어디서 감히 이사장님께.
나도 남편 위해 그런 거잖아.
뭔가 하고 싶다고 하기 전에 자격부터 생각해.
잘난 척은 언니도 결국 재벌가 시집가서 우리랑 경쟁하는 거잖아?
내 프로젝트를 내가 왜 빼앗아?
그게 무슨 소리야?
난 재벌가에 시집갈 필요 없어. 내 자신이 바로 재벌이니까.
10억 줄 테니까 우리 아들한테서 떠나라.
어머님이 떠나주세요. 금액은 마음대로 쓰셔도 돼요.
예린아, 우리 엄마랑 농담하지 마.
비서, 아들놈 호적에서 파내야겠다. 당장 준비해.
엄마, 너무 성급하세요. 대화로 풀어봐요. 제가 노력할게요.
미리 말해두는데 우리 며느리 되려면 빨래, 요리는 기본이야.
그런 건 문제없어요. 미슐랭 출신 셰프도 있고 어떤 요리든 전부 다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매운 음식은 안 된다고 미리 얘기해뒀어요.
그런다고 내 비위 맞췄다고 생각하지 마.
백화점에서 쇼핑이 시작된다.
다 포장해주세요.
자기 돈도 아닌데 막 쓰네. 낭비벽이 심해.
엄마, 쇼핑하시느라 피곤하시죠? 우리 회사 온천 호텔 새로 열었어요. 같이 가서 좀 쉬어요.
누가 같이 간다고 했어?
결국 같이 가게 되는데
지훈아, 여기서 보게 될 줄은 생각도 못했는데.
넌 또 누구냐?
엄마, 예린아, 소개할게. 이 친구는 수빈이야. 해외에서 막 돌아왔어.
가족끼리 왔는데 다른 여자를 불러?
엄마, 괜찮아요. 예린이도 이해할 거예요. 그렇지.
그러고 보니 너 어릴 때 나한테 장가 온다 했었지? 아, 형수님, 농담이에요. 신경 쓰지 마세요.
지훈이 얘기만 하네. 모르는 사람이 보면 내 아들 좋아하는 줄 알겠구나.
맞아요. 지훈이가 제 이상형이에요.
몸이 안 좋아서 방으로 먼저 들어갈게요.
아무 말도 못하는 며느리가 못마땅했는지 한마디 합니다.
왜 말이 없어? 평소엔 할 말 많았잖아. 왜 화도 안 내?
어머님이 저보고 이혼하라 하셨잖아요. 그분 괜찮아 보이던데요. 그리고 저 가식적이고 낭비벽 심하다고 하셨었는데.
아이고, 뭔 소리야. 사실 난 내가 그런 애가 아닌 걸 알고 있었어.
지난 기억이 스친다.
매운 게 이렇게 맛있다니.
사실 우리 집 입맛에 맞출 필요 없어.
아니에요. 당신 어머님도 제 어머님이잖아요. 이건 가족분들 드릴 선물이에요. 다들 좋아하시겠죠?
며느리야, 넌 그 여자보다 훨씬 낫다. 우리 아들은 어떻게 구별도 못하니?
방금 뭐라 하셨어요?
며느리라고 내가 인정하는 며느리는 너 하나뿐이야.
어머님께서 그렇게 말씀해주시니 정말 감동이에요.
사실은
제발 부탁이야. 연기 좀 도와줘. 우리 엄마가 예린이를 계속 싫어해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
연애가 이렇게 힘든 거였구나.
이 모든 건 계획이었다.
어머님, 걱정 마세요. 지훈이는 저 여자랑 아무 관계 없어요. 우린 절대 이혼 안 해요.
눈앞에서 다 봤는데도 믿는 거야? 넌 사랑에 눈이 멀었구나. 안 되겠다. 꼭 이혼해야겠어. 수표도 돈도 필요 없어. 다 내가 가져. 난 아들을 빈손으로 쫓아낼 거야. 그리고 말이야, 내가 아들 셋이 더 있어. 누구로 갈아탈래? 오늘 당장 바꿔주마.
전동해 못해요?
사랑은 돈으로도 계략으로도 못 이긴다. 끝까지 남는 건 진짜 마음뿐이다.